두 번째는 아까 차은우 씨 따라잡는 게 목표라고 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에서 닮고 싶다는 의미인지도 궁금합니다.
또 두 번째로 질문해 주셨던 은우 형의 어떤 점을 그렇게 따라가고 싶냐면 저는 항상 멋있는 형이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뭔가 그런 형의 모습들, 행동들이 정말 어른스럽고 정말 배울 게 많은 형이거든요. 같이 생활을 하다 보면 어떻게 저런 생각을 먼저 할까? 뭔가 앞서 나가는 생각들을 많이 해서 놀랐던 적이 굉장히 많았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도 닮고 싶고 좀 성품? 그냥 성품을 닮고 싶습니다. 그러면서 좀 그런 솔직히 그런 인지도도 그렇고 많이 따라가고 싶습니다. 네,
오, 산하 씨가 정말로 솔직하게 말씀을 주셨어요. 뭐 은우바라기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형을 많이 또 사랑하고 또 옆에서 영향도 많이 좋은 영향도 주고받는 관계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맞습니다. 아, 맞습니다. 맞습니다. 네.